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댓글로 어, 이루어진다는 건 알고 계시죠? 어, 많이 회차가 거듭됐어요. 자, 이번 영상은 네, 신청합니다. 오얀리 쇠북종 수레난간식 이종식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자, 근데 여기서 식자가 원래 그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 수레 앞턱, 앞턱 가로된 나무식, 이렇게 길어요. 그렇죠? 이 소식이라는 분, 중국의 소동파라는 아시죠? 동파육. 예. 그 식자예요. 어, 근데 이제 지금 여기다가 어, 수레 난간식 이렇게 하셨는데 그 글자가 맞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쓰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성 많이 해봤죠. 어, 너무 많지, 너무 자주 해봤죠. 어, 잘 하실 거예요. 여기서 쓰실 때 왼쪽이 조금 더 깁니다. 더 화려한 걸 해드리고 싶어도 어, 잘못, 자칫 잘못하면은 막 그 이름은 좀 반듯하게 쓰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잘못될까봐 일반적인 방식으로 그냥 아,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게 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쇠북종자가 좀 복잡해지죠. 음, 이것도 종자가 두 가지로 쓰이는데 무거울 종자 쓰이는 게 있고 아이동자 쓰는 종자가 있어요. 근데 같은 의미로 쓰이는데 굳이 또 구별을 해서 쓰시니까 그런 이름을 받았으면 그렇게 쓰셔야 되겠죠. 자, 물론 구독자 내 이름이 아닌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이렇게 그 구경하시겠지만은 영상만 보시겠지만은 그래도 한 번씩 따라 써보세요. 그럼 한자 쓰는 데가 자신이 생깁니다. 뭐 본인은 뭐 이거 가지고 계속 연, 연구하셔야 되겠죠. 왜? 내 이름이니까.
이거 쓰실 때, 아, 획을 어디 어디에다가 이렇게 넣는구나, 이런 것도 보시면 돼요. 이거 좀 더 길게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요만큼 더 길게. 아니, 별반 차이 없어요. 그 다음에 식자. 식자는 이따가 제가 그 사인으로 쓸 수 있게, 한자 사인으로 쓸 수 있게 멋있는 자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써먹으세요. 근데 재밌는 게, 이건 나는 일반, 일반인들 상대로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시비 거는 분도 있어요. 무슨 뭐 나름대로의 또 생각이 있겠지만은, 아유, 좀 아무리 그래도 야, 이, 이런 채널에도 그분이 오시는구나 싶더라고요. 다들 표현하죠, <laughs> 그분. 아유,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자, 여기서 좀 올라가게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점을 여기다가 이렇게 찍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종식 이렇게 이름이 쓰여졌죠. 자, 이걸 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쓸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괜찮게 보일까? 자, 이제 지금 설명드리는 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한자 공부도 되잖아요. 또 다른 분들 내 이름 아니더라도. 자, 오얀이자는 워낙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똑같이 또 설명드려야 되겠죠. 자, 형태를 우선 알아봅니다. 아, 이런 마름모꼴 형태예요. 그렇죠. 여기가 길죠? 아래 이거 이렇게 좁아 들어가죠. 일단 형태. 그리고 두 번째 하실 작업이, 자, 여기서 점을 이렇게 찍어서 중심을 알아내는 거예요. 글자의 중심. 자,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가로 중심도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위 아래로 이렇게 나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 삐친 부분이 여기가 중심쯤 되겠죠. 엄밀히 따져서 어, 자로 잰다면. 그러니까 이 나무목 부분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간다. 중간 밑으로 내려오면 별로 안 좋다. 자, 이렇게 가로획을 걷습니다. 정중앙이 아니고 왼쪽이 좀 길다고 그랬어요. 아까 설명드렸죠. 이거 좀 짧게 하고, 대신에 요건 짧으면서 얘가 나와요. 이렇게 이 중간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와 호응이 되게 좀 길게 점을 찍으세요.
그리고 아들 자자가 요 안으로 쏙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서로 연결된 부분 바로 밑에서 한일자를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 일방적인 가장 안정된 형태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설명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아들 자자를 제가 설명드리면서 여기를 너무 반듯하게 했더니 경직돼 보여. 다른 영상 제가 한번 봤어요. <laughs> 내 거. 그렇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여기 쓸 때는 살짝 이렇게 굴렀는데 여러분들 하실 때는 정직하게 하세요. 그러고 나서 약간 기교를 부리셔라. 처음부터 기교만 부리려고 그러면 어 근데 아니 무슨 뭐 연필로 하는데 펜으로 하는데 무슨 기교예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항상 기본에 충실한 게 왕도입니다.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들 자자 쓰는 법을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게 한 획입니다. 그러면 이걸 삼분의 일로 딱 나누세요. 저 점 찍은 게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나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 끝에 삼분의 일 쭉 따라 내려와서 여기서 탁 찍어서 이렇게 긋는 거예요. 그럼 왜, 어, 왜 가운데다가 내려오질 않고서 오른쪽으로 뺐나요? 이게 맞는 중심을 맞게 잡는 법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여기 좀 짧게 가도 괜찮아요. 그래도 중심이 맞는 거야. 그러면 주의하실 점은 이 부분에, 이 부분으로 이렇게 통과하지 않게, 이거는 잘못된 거다. 살짝 밑으로 내려와서 쓰는 게 맞다. 여기 모가지 부분인데 목졸로잖아요. 그러면 보기에도 안 좋아요. 이렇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쇠복종자, 세금자가 이렇게 변으로 될 때는 여기를 이렇게, 여기가 맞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건 뭐 약간 오른쪽이 크게 잡으셔야 돼요. 그런데 아, 이렇게 이거를 뭐 엄밀하게 따질 필요는 없고 그냥 가운데를 이렇게 점을 찍어서 중심을 잡아 놓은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비슷하게 맞추셔도 괜찮아요. 이 자는. 자, 그럼 해볼게요. 이렇게 왔죠? 이거는 좀 더 각도를 세워도 되고 옆으로 해도 돼요. 이 선 절대로 안 넘어가는 겁니다. 쏙 집어넣고 이렇게 오면 돼요. 여기 나란히 맞았죠? 여기 좀 더 가까이만큼. 그런데 이런 글자를 쓸 때 문제점은 뭐냐면 키가 작아지면 안 돼요. 키가. 그러면은 여기는 획이 많고 이렇게 키가 큰데 얘 작게 되면 이거랑 왼쪽 오른쪽이 균형이 안 맞겠죠?
자, 종자 쓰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내 이름 자네? 그럼 공부하셔야죠. 딱 영상 멈추시고 펜 갖다가 따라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위아래를 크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맞추세요. 라인을 이렇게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 안쪽에서, 선 안쪽에서 너무 들어오지 않게 약간 커도 괜찮지만은 라인을 유지한다. 자, 여기서 이렇게 약간 옆으로 이렇게 빼세요. 이거는 세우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너무 길지 않게 왔죠? 자, 그럼 여기 간격이 형성이 됐어요. 그러면 나머지 아래 간격을 이걸 요 간격의 기준에서 똑같이 맞춰 주시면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시죠. 자, 여기까지 하면 어때요? 비슷해 보이죠? 자, 요 획도 요거 기준만큼만 떨어뜨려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의 중심이 이렇게 나왔죠? 자, 중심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 나머지는 자, 여기서부터 해서 좀 크게 이렇게 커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넓게, 예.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간격을 비슷하게 잡자. 사실 이 형식 말고 이거를 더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는 있겠죠. 근데 너무 막 그 기교에 막 이렇게 가면은 따라가시기 어렵겠죠. 자, 여기서 수레차자도, 야, 이 녀석이 수레차 하나가 쓸 때 우리가 수레차 수레거 이러잖아요. 요 간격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가 이렇게 커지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런데 어 왼쪽에 와야 돼. 얘가 붓으로 와야 돼. 그러면은 이렇게 쓰게 되면은 오른쪽 부분이 일로 올까요, 못 올까요? 막 부닥치겠죠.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린 거예요. 이만큼 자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 이게 여기 공식이 똑같잖아요. 이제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세요. 이것도 일 대일로 가운데를 이렇게 정하세요. 중심을 가운데를 정하시고, 자, 여기서 이렇게 걷죠. 그러면 이 선을 이제 아래 부분은 내려오는 게 많이 나가거나 들어오거나 하면 안 돼요. 자, 간격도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게 길게 왔지만 여기서 짧게 끊어져요. 자, 나란히 맞는 걸 보셨잖아요. 간격 비슷하고. 그러면 중간에서 이걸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이 수레차자를 너무 크게 쓰게 되면은 여기 식자 부분 이게 또 사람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는 쓰지 말자. 자, 요건 요, 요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짝 붙여서 하나, 둘, 일로, 일로 넘어, 이 획이 일로 넘어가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여기서 사선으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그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각도로. 왜 이걸 설정을 해야 되냐면 이 지게다리라는 이 획이 나올 때 시작점과 끝나는 선을 우리가 중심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탁 찍어요. 이렇게 탁 찍어서 내려오다 옆으로 싹 방향을 바꾸죠. 자, 이 각도대로 나왔어요. 근데 물론 여기까지 백 퍼센트 맞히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탁 치시면 돼요. 그리고 점을 여기다 찍어도 되고 여기다 찍어도 돼요. 이쪽에 찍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종식님의 이름자 쓰는 방식을 이제 한자 한자 알아봤어요. 자, 이거 이제 서명용 어디 가서 방명하고 할 때, 자, 정자로 써야 될 때가 있고 좀 이렇게 흘려 써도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무방합니다. 아, 격식에 맞게 쓰는 거 괜찮아요. 비뚤비뚤 못 쓰는 것보다 잘 쓰는 게 낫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와요. 한 번 이렇게 왔다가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비율을 비슷하게 맞추세요. 오른쪽이 좀 짧아져도 돼요. 여기서 갑니다. 살짝 왔다가 이렇게 둥글게 둥글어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이런 형태. 근데 이 시 성 가진 분들이 사인이 이런 형태로 너무 많이 할 거예요. 그런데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아, 이렇게 이런 모양이지만은. 음. 자, 이것도 좀 평범하게, 자, 평범하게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왔어요. 자, 여기서 연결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기준은 뭐다? 이 정자 기준이랑 똑같다. 여기서 연결됩니다. 이렇게 힘 줬다 힘 빼고, 여기까지 힘 줬다 힘 빼세요. 이렇게 힘을 줬다가 빼고 힘을 줬다 빼고 하면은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연결할게요. 요거는 힘을 살짝 뺀 상태에서 연결하면서 오면서 딱 누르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바르, 바르게 하세요. 그냥 여기는 여기는 바르게 하세요. 그리고 안에를 힘 줬다 힘 빼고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순서를 바꿔도 돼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돌아옵니다. 처음에 이렇게 그 행서로 쓰는 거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 번 쓰면 감각이 온다니까요. 자, 이제 식자. 요건, 요건 두 가지로 제가 한다고 그랬죠. 하나 멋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도 이 기준, 저 정자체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떨어뜨려서 하셔도 돼요. 반일자 긋고 이렇게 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이렇게, 이렇게 쓰는 방식이 있고, 그러니까 요걸, 요걸 기준으로 쓰, 써드린 겁니다. 이거 말고, 아, 이 정도 쓰면 사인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수레차 부분이, 아, 이게 초서라는 글씨체인데 어떻게 변하냐면 보세요. 이렇게 했죠. 자, 여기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와요. 자, 그냥 끊어서 끊어서 연습하세요. 자, 이게 내려왔죠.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 이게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너무 짧게 가지 마세요. 좀 넉넉하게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연결될 거예요. 자, 요건 좀 굵게 하세요. 요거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요. 점을 여기다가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짧게. 이건 너무 길게 하면 점 안 돼요. 여기 일로 넘어가도 돼요. 이런 형식의 글씨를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이건 획이니까 너무 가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요 부분만 외우시면 돼요. 요거 한번 더 할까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그럴 수 있겠네요. 자, 요거, 요 부분만 할게요. 아니면 다 할까요? <laughs> 이제 주먹으로 한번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왔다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왔어요. 여기서 이 부분을 이렇게 살려주시고 이 따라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찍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좀 더 그냥 이 뭐, 어, 중요한 거는, 자, 어떤 건 획이 되고 어떤 건 맥락이 되는데, 가늘어지는 거는 선으로 돼 있는, 얇게 그 가늘게 선으로 된 건 맥락이라고 그래요. 그게 살리면 좋은데 잘못하다 보면은 구별이 안 갈 수가 있어요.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이거를 좀 더 모양을 흐트러 쓸 수 있을 때까지, 내 개성을 넣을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laughs> 아무튼 아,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이름자를 평소에 이제 자신 있게 쓰게 됐다라는 댓글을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끝까지 어, 보면서 공부하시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어, 또 다른 분들 영상 또 제가 근데 너무 많이 밀렸어요. 좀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좀 소요가 되니까 아, 다른 분들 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차분하게 아, 기다려 주시기를 아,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